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함께 보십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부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에 관해서 묵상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는 두 가지를 묵상했죠. 이때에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때에 관해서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의 때가 이르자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 때에 관해서 우리가 묵상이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할 때가 있고 쉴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고 침묵할 때가 있다. 뭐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었고, 두 번째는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는가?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모든 인류를 대표해서 죄사함의 은총을 이루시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세 번째로 세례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겸손과 또 온유를 발견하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기 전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왔는데 그들이 세례 요한에게 나오는 모습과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시러 나오는 모습은 아주 대조를 이루게 됩니다. 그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구경하고 시험하러 이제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기 위해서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두 모습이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세례 요한은 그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책망하는 무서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러 오시자 세례 요한은 두려움과 떨림, 존경과 감격으로 가득 차서 그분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모습을 우리는 우리의 모습과 한번 비교해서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시험하고 구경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가 구경하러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고 시험하는 경우가 두고 보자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세례를 받으려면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리거나 무릎을 꿇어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자신을 오히려 종의 모습으로 낮추심으로써 사역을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놀라운 충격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 갑자기 일어나셔서 허리에 수건을 동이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이 모습과 일맥상통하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겸손, 온유하셨다는 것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교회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대접을 받지 못한다고 화를 내고 마음이 상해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체면에 손상을 받았다거나 정당한 예우를 받지 못했다거나, 예를 들면 나이만큼의 대접을 받지 못했다든가 직업에 걸맞는 대접을 받지 못했다거나 내 직분에 걸맞는 대접을 못 받았던가 하면 화를 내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어렵고 시끄럽고 부작용이 생기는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의 지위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자기의 존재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생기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느냐고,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느냐고, 그래서 생기는 문제들이 참으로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의 길을 예비하러 온 세례 요한에게 오히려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그렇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대접을 받아야 할 제자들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사람의 몸 중에서 가장 더러운 발을 몸소 씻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며 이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이런 가장 기본적인 그리스도의 모습을 착각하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고 스스로 대접받으려고 하고 그럴 때가 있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대접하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지 아니하셨습니까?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늘 겸손과 온유로 무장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 모습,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 모습 본받게 하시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겸손하시고 온유하신 분이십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분이시라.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서, 우리 모두에게서 이런 예수님의 성품인 겸손과 온유가 나타나는 축복의 날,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종 이제 어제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셨잖아요. 근데 세례를 받으시라고 권면하면 이제 세례를 받기를 주춤거리고 망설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그러면 세례 받는 것을 망설이고 준비가 안 되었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세례 요한은요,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고 이야기했어요. 조건이 무엇인가? 세례 받는 조건이 뭐예요? 회개라는. 다른 것 이야기, 이런 공부하고 이렇게 알고 이렇게 하고 세례 받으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회개하고 세례 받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세례 받으라고 권면하면 주춤거리고 세례를 받지 않으려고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준비가 안 됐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다른 준비 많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세례 받으려고 하면, 아니, 회개하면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혹시 준비가 안 됐다라고 하는 말은 회개가 안 된 것은 아닌가? 아니면 회개를 못하겠다는 것은 아닌가? 그 말 속에는 아직도 회개를 못하겠다라고 하는 고집이 행여나 들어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 앞에 아직도 항복하지 못하겠다는 자존심이 그 속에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준비가 안 됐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가? 그 말 속에 아직도 하나님 앞에 항복하기 싫다. 아직도 내 죄를 인정하기 싫습니다. 아직도 내 인생을 바꿀 마음이 전혀 없다. 그런 내용이 혹시 들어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세례의 준비는 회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세례받은 사람들이, 뭐 새벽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 이제 물세례 안 받으신 분들이 없으실 겁니다. 그러나 이런 말씀을 묵상하면서 불세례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물세례가 있고 불세례가 있죠. 물세례는 물로 목사님들을 통하여 받는 세례가 물세례고, 불세례는 성령 세례를 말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성령이 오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충만은 그 성령이 나를 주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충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물세례만 생각하지 말고 성령 세례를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직도 내가 충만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내가 불세례 성령 세례를 경험하지 못하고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 가운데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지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은 내 마음속에 아직도 진정한 세례의 준비, 불세례를 받을 준비, 성령이 이끌어가시는 성령 충만함이 내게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 아직도 내가 준비하지 못해서는 아닌가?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두 손 들어 항복하고 내 인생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결단과 그런 은혜가 혹시 없는 것은 아닌지. 내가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면, 그러면서 주여 내 인생이 잘못되었고 내 삶이 잘못되었습니다. 이제 나를 고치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의 방향을 수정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물세례의 출발이듯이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그런 신앙으로 겸허하게 나를 낮추고 주님 앞에 서면 하나님 불세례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이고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여러분, 지식으로 세례받고 지식으로 성령 체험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면 물세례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처럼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서면 성령으로 주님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두 손 들고 항복하고 회개하면서 보혈로 우리의 죄사함을 받고 그리스도의 피 묻은 손으로 치유받는 축복이, 그래 성령으로 충만한 복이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구원의 문에 들어가는 축복이고 이것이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는 은총이라는. 그래서 여러분, 물세례 불세례 다 경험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는 세례 요한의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허락하라 하시면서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처럼 두려워하고 어쩔 줄을 몰라 하던 세례 요한이 즉시 허락하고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저는 여러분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셨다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 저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고 한다면 내 심정이 어떠했을까? 참으로 어려웠을 거예요. 감히 여러분 어찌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수가 있겠습니까? 비슷한 경우로 제가 설교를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물을 떠서 허리에 수건을 동이고 여러분의 발을 하나씩 하나씩 씻겨드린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베드로가 당황했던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발을 씻어드렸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예수님의 발을, 제자가 스승의 발을 씻어주었다면. 그러나 예수님께, 스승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어주시니까 베드로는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발은 종이 주인을 씻겨주는 거였잖아요. 주인 대신에 예수님이 종의 발을 씻겨준단 말이죠. 베드로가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것은 교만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신다고 하면 우리는 더럽지만, 고통스러운 순간이 되겠지만 그 발을 예수님 앞에 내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설교하고 오늘 믿기로 결정하라고 할 때 사람들이 주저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발을 내놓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실 때 제자들이 발을 내어놓은 것이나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베풀라고 할 때 그가 세례를 베풀 입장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그대로 행했던 것, 그것이 순종이요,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 먼지 묻고 땀나는 우리의 두 발을 내놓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자존심과 교만에 걸려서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존심을 버리지 못하고 콧대를 꺾지 못하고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수많은 장애물들이 우리의 주변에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불평과 원망과 시비와 비판이 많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나의 생각, 하나님이 원하시면 나의 전통, 하나님이 원하시면 나의 어떤 습관들, 자존심을 버리고 그것을 허락하는 것이 순종이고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존심과 교만의 걸림돌이 오히려 불신앙의 강을 건너는 디딤돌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겸손하고 낮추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강제로 낮추실 때도 있다. 내 기준에서 모든 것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해할 수 없을 때는 기다릴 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이해되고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시간에 거기서 비판하고 소리 지르고 나면 그 다음에 후회할 시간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 내가 저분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지. 나는 저분의 신발끈을 풀고 맬 그럴 자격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저분의 세례를 베풀 수 있을까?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합리적이지 않고 이해가 안 가는 저런 말씀을 하실까? 그렇게 생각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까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순종이고 그것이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럴 때 참 많잖아요. 내가 이해가지 않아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주님의 뜻이면 그대로 행하는 것이 순종이고 믿음이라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고 깨달음의 은총을 허락해 주셔서 기쁨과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 인도하실 것이라. 예수님의 겸손, 세례요한의 순종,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 본받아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세례 요한의 이런 순종의 모습을 본받아 이해되지 않지만 받아들이고 행하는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으셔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